루트 화이팅! 대규야, 대규야.
루트 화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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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물어! 그렇지!
Good! 보야, 네가 밀어주라, 네가 밀어주라. 여봐, 오미 잡아라.
대규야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그렇지.
됐다.
좋아! 홈런! 좋아! 풀어봐, 풀어봐, 풀어봐.
있어. 야, 뒤에 사이드, 사이드.
유진아 더 때라.
야, 물리지 마, 물리지 마. 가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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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같이 해줘, 같이 해줘.
황보 안 뛰나? 대규야 때려봐.
아, 이거 진짜
열어야 된다, 열어야 된다. 열어야 된다. 그래, 때려. 때려서 나오게 해야 된다.
야, 여기서 해, 여기서 해, 여기서 해. 내리지 마. 황보 견제, 황보 견제. 자, 가자.
좋다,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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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요. 아깝다. 사이패스 좋았다, 사이패스 좋았다.
Go, go, go. 의자 한번 흔들어봐, 흔들어봐.
흔들어봐, 흔들어봐. 야, 성현아, 아까 21번 정도 있어. 됐어, 물리지 마, 물리지 마. 대기 뭐 한 발 위에서, 한 발 위에서 해. 물리지 마. 위에서 놀아, 위에서.
그렇지! 아, 좋다!
와, 여비 좋아. 황보, 황보, 황보. 내리지 마. 위에서 해, 위에서. 대규, 너무 내리지 마. 위에서 해. 좋아, 좋아, 좋아. 자, 가자, 가자.
좋다! 아, 되게 좋아.
통, 통, 통.
그렇지!
됐다. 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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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옆 따라가, 따라가, 옆 따라가. 가자, 가자.
야,
야, 대기 네가 해봐, 해봐, 해봐. 가자.
<laughs> 느려, 느려, 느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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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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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물어.
한국 어디로 가냐?
야, 바짝해, 바짝해, 바짝.
야, 바짝 해라, 바짝.
황보 맞자, 황보 맞자.
간다, 한국.
야, 안에 말 없다.
돌아서, 이제 돌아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제 좀 더 나와, 더 나와. 앞으로 더 나와.
Good, good, good.
공간 잡아, 공간. 페인팅.
여봐, 볼 세워놓지 마. 많이 돌려, 일단 많이 돌려. 볼 세우지 마, 세우지 마. 빠르게, 빠르게, 원터치 빠르게.
아니.
야, 거기서 해. 물리지 마, 거기서 해. 대기 물리지 마, 거기서 해, 거기서 해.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대기 한 번 올려줘, 한 번 올려줘.
야, 패스 제대로 해, 제대로.
좀 해. 가. 한 명 와, 한 명 와. 여봐, 한 명 와.
대규야, 오른쪽.
됐다, 됐다, 진짜 됐다. 야, 황보 똑바로 뛰어.
황보 뛰라, 뛰라. 바짝 가자, 바짝. 지금 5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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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황보 해봐, 황보 해봐. 2대1, 2대1.
와, nice good.
그렇지! 불 받다!
나이스 맞다. 대규 나와, 대규 나와. 황보 나와, 쉬었다가.
대규 불 받다 좋다!
대규.
여봐 위에 가, 여봐 위에 가.
야, 대규!
대규, 아 대규란다. 경정 오른쪽 그대로.
대규.
여봐 위에, 여봐 위에.
루트 화이팅!
위에서 해, 위에서 해. 물리지 마, 물리지 마. 위에서 해.
빠진다.
하나씩 물어, 하나씩 물어. 콜해. 야! 안에 콜해. 야, 안에 콜 하라고.
아까 별로 불 못 찍은 것 같은데. 큰일 났대.
괜찮다, 괜찮다. 기분만 알면 된다, 기분만.
좋대피. 패스 확실하게.
야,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어디 가운데 99번. 아, 뒤에 빠졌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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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엉망이다, 엉망.
어. 너 긴장했지?
반결 안 돼요 이제.
여기가 자꾸 쳐지잖아.
누가 긴장해?
Good 패스.
한 명 와, 한 명 와!
좋아.
달고 가, 대규야 달고 가. 99번 달고 가.
야, 하지 그냥 바로. 여봐, 주고 해라, 주고! 바로 대규, 대규. 야, 경준아, 천천히 해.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준비해봐. 용규 먼저. 용규 밑에 가줘.
8분 8분. 아 좋아 대규.
야, 반대 포스트! 밑에 가. 경준 사이드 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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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따라가.
아 용규 좋다.
가자, 가자. 용규 간다, 간다.
어머나.
야, 의지! 니 자꾸 내리지 마. 위에서 해. 경준아, 니가 밑으로 와. 의지 올려. 의지 올려. 개파이고, 씨. 경준아! 경준아!
아 경준. 경윤아 반대 포스트 붙어야지. 아 2대0 아닌데.
여봐, 니 혼자 내린다. 니 혼자 내린다.
의심 들어봐 흔들어봐.
아, 방금 리듬 좋았다. 리듬 좋았다. 경준아, 경준아. 의지여서 투승 올려야 돼. 일단 기다려봐. 나이스!
그렇지.
좋아. 주고. 여봐! 여봐! 쉬었다 가자.
아 의정 좋아.
경주희 위에 봐. 경유 오른쪽. 의지 왼쪽. 용규 밑에. 경주 위에 봐.
잘 쳤다 방금.
이거를 보지 말고 이거를 봐라고.
이상한 거 보고 있노.
여기서 여기서.
아, 이거 보면서 이거 왜 찍는데?
요렇게 해가 요렇게 보면 되잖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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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라!
물어!
가라!
좋아! 가자! Good 패스!
아, 경주에 뭔가 있었다, 지금.
몸이 떠있다 그냥. 괜찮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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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병인아 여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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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좋아.
그렇지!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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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
좋아 좋아 좋아!
몇 분이지?
야, 물리지 마.
아까 저번 경기 끝났다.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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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아 이제 5분 3분 남았다. 4분 3분 남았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덤비지 마. 기다려.
다음 경기 A구장 11 잔디 클럽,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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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B구장 부산 카파 FC FX 산들,
아, 좋아.
병윤아 한 골 넣어야지!
3세부 4FC A팀 호FC.
자, 위에서 해, 위에서 내리지 마, 내리지 마. 가자 가자 같이 가자. 덤비지 마, 덤비지 마.
마무리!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렇지!
A구장 11 잔디 클럽, B구장 부산 카파 FC FX 산들, C구장 13세부 4FC A팀 호연 FC 출전 대기하십시오.
좋다 병윤아.
가라. 3대1 3대1 3대1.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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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위에서 해, 위에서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해. 내리지 마. 거기서 해, 거기서 해.
돌려 돌려 병윤아 올려 올려 올려. 아 까비 까비 까비.
와, 이거
저기 보러 갈래 했대.
대규 준비하고 있어봐. 아, 여기까지 하면서 냅둬라 일단. 가자 가자 가자. 3대2 만들어, 3대2 만들어. 아,
아 병윤이 콜 좋다. 아 의지 좋아. 아 good good good.
경준아 콜 콜.
경주아 가까이 가서 받아.
자, 거기서 하자, 거기서 하자. 밀리지 마.
이제 끝났어. 1분 2분.
가자 가자 가자. 같이 같이 같이. 경준 같이 가, 같이 가.
의지 흔들어.
하나에 하나에.
계속 가자, 계속 가자.
병윤아 네가 밀어. 병윤아 네가 밀어. 병윤아 네가 밀어. 아, good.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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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계속 밀어, 계속 밀어.
먹히지 마, 먹히지 마.
끝까지, 끝까지.
병윤아 바짝 안아. 뒤에서 안아.
집중해라.
야, 의지 여기 하나 하나 한 명. 했는데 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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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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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
내려와, 내려왔어, 내려왔어.
ABC 경기 종료하겠습니다.
경기 종료. 경기 종료.
하나 막아, 하나 막아. 가라, 가라, 같이 가. 한 대, 한 대. 아이 참.